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힘드시죠? 코로나로 인해서 밖에 외출도 제대로 못하고 친구도 못 만나고 집에 있으니까 마음이 어둡고 답답하지요. 그러면 우리 몸에 기가 빠집니다. 기가 빠지면 여러 가지 질병이 찾아오기 때문에 스스로 기를 채워야 합니다. 이러기 위해서 몇 가지 아침에 일어나시면 동작을 해주시면 기가 살아납니다. 자, 이제 저를 따라 이렇게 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기쁨이 충만한 내 인생. 예, 아시겠죠? 멋진 인생이죠? 이걸 연상하고 상상하면서 박수와 함께 합니다. 처음에는 12박자를 3박자씩 나누어서 박수와 함께 합니다. 자, 같이 해보시죠. 사랑과 기쁨이 충만한 내 인생. 예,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6박자씩 나누어서 2번 합니다. 자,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사랑과 기쁨이 충만한 내 인생. 예, 되셨죠? 그 다음에는 3박자씩 4번 합니다. 연속적으로 합니다. 사랑과 기쁨이 충만한 내 인생을 박수와 함께 연달아 합니다. 사랑과 기쁨이 충만한 내 인생. 야! 예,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연속적으로 처음부터 배운 것을 그대로 하겠습니다. 준비하면은 야! 하고 배에서 나는 소리, 배에서 나오는 우렁찬 소리로 외칩니다. 목에서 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야! 아시겠죠? 자, 준비! 야! 자, 사랑과 기쁨이 충만한 내 인생. 사랑과 기쁨이 충만한 내 인생. 사랑과 기쁨이 충만한 내 인생. 야! 기운이 충만합니까? 좋은 하루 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